제주는 저에게 특별한 곳이에요. 오랫동안 포기해왔던 꿈을 다시 꿈꾸게 해주었고 많은 영감을 주었으며 또 제가 앞으로도 끝까지 살아갈 터전이기 때문입니다. 삶을 뒤돌아보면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미처 자각하지 못하고 살았던 세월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중년을 넘어가면서부터야 처음으로 나 자신과 마주하게 되었는데요. 그 전까지의 내 모습은 사회가 바라는 정형화된 인물에 끼워 맞추며 살아왔던 세월이었습니다. 타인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한 잣대로 힘들게도 하죠. 그러한 모습들을 처음으로 느끼기 시작하면서 나 자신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는데요. 자연스럽게 작품으로 표현되기 시작했고 그 작품들이 삐에로 연작이었습니다. 삐에로 연작은 제 어린 시절의 자화상을 그리고 있지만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무엇을 그리던 누가 그리던 작가 자신을 담지 않은 작품은 세상에 없습니다. 저는 제게 주어진 그 삶이 작품으로 오롯이 남겨지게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.